아이고.
아이고, 방문객이 오셨네요.
아이고. 아이고, 죽겠네.
이야.
아이고.
뭐야, 방 안에 개도 한 마리 있네?
예? <laughs>
어? 우와.
예, 추움 타갖고 장기요. 아이고.
반가워.
아,
멍멍이, 도구.
예. <laughs> 저, 예?
이야. 와. 7시인데.
7시? 예.
우와.
아이고, 피곤해요. 아이고, 옷 다 버렸네.
이야, 어젯밤에.
어젯밤에, 여기서 빠져버렸어.
어디요?
여기서 빠져갖고.
술도 안 마셨는데?
아니, 헛디져갖고 이길로 퐁당 빠져버렸다는 게 신발 다 버렸어요. <laughs> 이거 봐. 진짜.
그래서 어떻게 했어요, 양말은?
이 양말 저기다 널어놨는데 말랐나 모르겠네. 아이고.
예.
아이고.
한 몇 킬로 될 것 같아요.
한 30kg 될 것 같은데?
무겁죠?
엄청 무겁네.
아, 그냥 올라오면 힘이 좀 들던데.
그렇지, 맞아.
무겁게 짊어지고 오면 힘들어.
아이고, 참. 어제 여기서 헛디져갖고 이리로 퐁당 빠져버렸네. 아이고, 참.
아니, 저 방 문 닫아요. 어르신 추울 텐데.
아, 일어나셨어요? 아까 일어나셨는데.
예.
아,
야, 어제 밤에 뭐 많이 드셨네.
어제 고기 좀 해드리고.
예.
아이고.
이야, 뭘 이렇게 많이 드셨어?
어제 아무것도 안 드셨더라고. 그래서,
어르신이 어제 밥을 안 드셨어요?
예, 안 드시고 술만 드셨더라고. 그래서 마침 뭐 사온 거 있길래.
몇 시에 올라왔는데요?
어제 그날 한 12시 정도 왔었나?
그런데 아무것도 안 드시고 계시더라고요.
그냥 아니, 산에 갔다가 내려오시더라고.
그 양말은 그럼 말렸어요?
양말 부뚜막인가 옷다 놨는데 말랐나 안 말랐나 모르겠네.
말려.
아, 퐁당 빠져갖고.
근데 왜 어떻게 여기서 빠져?
가수 봐, 이게. 내가 어제 안 널어놨나? 여기다 놨네. 널지 않고.
신발은? 그 신발 채로 빠졌겠지.
신발채로 빠졌어.
뭐 등산화는 신고 있으면 금방 마르긴 마르는데.
젖진 않았네? 이상하다.
예?
야, 양말은 다 젖었는데.
아니, 등산화는 잘 말라요.
글쎄, 이 정도면 괜찮아.
예.
이 정도.
등산화 좋은 거는 빨리 마르더라고.
이 정도는 괜찮아. 아, 커피 한 잔 해야지.
뭐, 우리 나훈아님께서 커피까지 주시려고요?
<laughs> 이 어르신 아까 일어났는데 우리 보고 좀 더 자라고.
영광입니다. 예, 촌에서 온 사람한테 커피를 끓여주겠다네요.
아이고, 자, 에 저기
어르신 안녕하세요. 저기 촌놈이 왔습니다.
들어요.
대관령에서 왔습니다.
아,
어르신 내복 빨리, <laughs> 빨리 옷 입어요. <laughs> 아, 아이고.
아이고 참. 아하. 칸 이제 다 잤으니까 일어나야지. <laughs>
근데 멍멍이가 어떻게 왜 저렇게 힘이 없지, 얘가?
잠자고 일어나갖고 가자.
예?
가. 아차.
애가 어떻게 힘이 없네?
아차, 아차.
걔도 근수가 좀 무게가 나가겠는데, 뭔 애가 저렇게 돼지요?
얘는 옆으로 크는 애.
햄프셔 같아, 햄프셔.
예. <laughs> 가서 봐.
이야,
저기 저 양말 좀 하나만 있으면 지. 양말 하나 어제 다 빠져버렸어.
까마귀가 저,
아이고.
어우, 햄프셔. 어우, 어떻게 왜, 이야, 햄프셔가 어떻게 자세가
시내로 가신대요.
오늘요?
예, 저기 뭐 이것저것 한다고.
예?
못 가.
그래요. 나 나중에 가요. 나중에. 응.
아니, 햄프셔가
아, 요거요?
젖꼭지가 있네. 안놈이에요?
암놈.
안놈이라고? 이야,
나중에 가요.
아주 얘가 좀 드라마틱하게 생겼다.
예, 멋있지. <laughs> 멋있어.
<laughs> 예? 아주 리액션이 상당한데? 뭐 영화에 나오는 무슨 개 같아요. 왜 어떻게 왜 이러지? 얘가 어디 아프나?
아니, 무서워서 그래요.
예?
무서워 많이 타거든.
나 사람들이 한 10명, 뭐 절에 가서도 한 10사람들이 보살들이 쭉 앉아있으면 강아지가 나한테 와서 안기던데? 다른 사람한테 안 가고.
아우.
근데 얘는 어떻게 도시에서 온 애라서 그러나? 이상하다.
말랐네, 어찌? 이상하게 말랐네, 저게. 등산화.
양파리.
아니, 저 등산화 어제 푹 빠졌었는데.
뭔데 그 누이 바꾼 사람이 그거 둘러다니냐.
저.
아니, 어르신이 그 전에 여기서 미끄럼 한번 타셨잖아요.
난
<laughs> 그때 무슨 저 예쁜 아줌마들이 와서 <laughs> 산자 드시고. 이야, 우리 햄프셔 도구님이 어떻게 숨이 호흡이 점점 가빨라져요. 이거 열받았나?
아,
아주 부자다.
예?
이야,
아주 그때다.
이야, 이거 어떻게 이렇게.
나중에, 예?
뭘 보내지 이게 뭐.
뭐 이거 다 잡섰네?